할렐루야. 네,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지금 저희도 영상을 찍고 있는데 굉장히 덥네요. 여러분들은 지금 에어컨을 틀고 시원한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계시겠죠? <laughs> 네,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 어, 그리고 또 공부하기도 어려운 상황들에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그렇게 한 주 한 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빨랑 어, 밑에 공사도 끝나고 코로나도 많이 끝나서 어, 같이 모여서 예배했으면 좋겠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기쁘게 찬양합시다. 그리고 기쁘게 예배합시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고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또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각자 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그 가운데에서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들의 예배를 정말 진심으로 어, 드리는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기쁨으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할까요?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 흐르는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다시 한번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다시 한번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가는 길 험할지라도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 이름 찬양해. 모든 축복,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 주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하니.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다 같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다시 한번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마지막으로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우리 주님의 영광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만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네, 우리 시간 어, 더 깊은 예배로 어, 주님의 피를 힘입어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네, 다 같이 찬양할까요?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별탈 없이 무사히 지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 교회에 모여 다 같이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도 저희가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번 주 성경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믿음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 믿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믿음은, 믿음을 좀 예, 이야기하면 믿음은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관계성이에요. 세상의 믿음은 그냥 내가 믿는 거예요. 근거를 가지고 내가 믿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믿음은요, 하나님과 관계성에서 믿음이, 믿음이 오는 거예요. 어떤 사건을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을 믿는 겁니다. 그분의 존재를 믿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믿음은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 돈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치유될 줄 믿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인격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치유하시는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고 공급하시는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공급하심과 치유하심이 나타나는 거죠.
두 번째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가장, 가장 중요한 정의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왜냐하면 믿음은 내가 노력해서, 스스로, 스스로 노력해서 만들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 노력, 내 지식, 내 계획, 내 신념, 내 감정과는 사실 크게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내가 비워질 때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방법과 내 것들을 내려놓아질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이것은 바로 믿음을 가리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믿음을 나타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헌신 그 자체가 믿음을 만들어내지는 못해요. 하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내가 비워지고 내려놓아질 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줄 수 있다는 신앙의 훈련이 된다라는 거예요. 또 세 번째로 믿음은 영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분이 주셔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은 영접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믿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믿음이 내 믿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막연한 것이 아니에요. 그냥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왜 믿냐고, 어떻게 믿냐고, 무엇을 믿냐, 정확한 믿음의 근거가 우리는 확인되어야만 해요. 여기서 크게 이것을 두 가지로 좀 나눠보면, 첫, 첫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 자체, 그 믿음의 근거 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의 그 존재 자체입니다. 가장 중요한 믿음의 근거예요. 존재의 믿음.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바로 믿음의 근거입니다. 하나님 전지전능하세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세요. 하나님 나의 구원자세요. 만약 당장 생활이 어려워져서, 내 생활이 어려워져서 하나님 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셔서 그분은 나를 공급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지. 그분은 선하신 분이야. 그분의 존재를 믿고, 그러니까 그분이 나를 공급하신다는 것, 다는 것을 믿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창조와 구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유지하시고 소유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계획을 회복시키시고 만물을 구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죠. 그리고 회개를 합니다. 회개할 때 우리가 왜, 어떻게 회개할 수 있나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속의 진리의 근거에서 우리는 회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선한 근거 자체이신, 선한 존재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그럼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을 선물로 주셨을 때 그럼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면 될까요? 믿음을 선물로 하나님께서 주신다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어, 전도사님이 아까 믿음은 노력해서 만들 수 없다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믿음은 그분의, 하나님의 은혜이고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야만 해요. 하지만 여러분, 믿음에는 우리 인간의 인격적인 반응이 필요합니다. 인격적 반응이 필요해요.
쉽게 예를 들어서 선물을 주고 싶어도 그 선물을 받으려면 먼저 손이 비어 있어야 하고 또 그 선물을 받으려는 마음이 있어야겠죠. 마찬가지로 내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믿음을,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함께 좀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오늘은 전도사님이 하는 이 기도를 여러분 함께 좀 따라, 따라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천천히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도 함께 전도사님의 말을 따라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정말로 나의 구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내 속에 가득 찬 내 생각과 내 노력과 내 지식과 내 계획과 내 신념과 내 모든 감정을 모두 다 내려놓고 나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그 은혜, 그 믿음의 선물을 내가 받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음으로 붙잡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내 자신을 비우고 예수님의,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하는 여러분에게 정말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큰 믿음을 주셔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들로, 믿음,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며 여러분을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주기도문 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